네, 여러분 지금 차가 고장 나가지고 출장 와서 고쳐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고쳐서 이제 갖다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뭘 고쳤다고 말하면 이제 손님이 안 믿어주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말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서로가 말이 잘 통하기를 이제 전 바라고 있는 거죠.
한참에 소리도 왜 안 나는 거야?
예? 고장 나갖고 고쳤잖아요.
거의 기술은 기술이네.
예.
근데 얼른 이사했다는 거 내가 이 다음에 찾으려면
돈. 전화로 한 번 더 물으면 가르쳐드릴게요. 지금 설명해도 모르시잖아.
그래요.
일로 오라고 하면 되잖아. 그럼 할 수 없지. 바로 여기 돌아서 나가면 긴데, 요 돌아서 나가면 100m만 가면 되는데, 이제 못 찾아 설명해도 안 되잖아, 이해가.
그렇지.
예.
농협 어디 쪽에 어디요?
아니야, 이거, 여기 이제 3번 종점에서, 예, 이렇게 저쪽으로, 종고 쪽으로 가기 전에, 그 중간쯤에 보면은 그 설렁탕 집도 있잖아요.
아, 여기서 지나서
새로 생긴데.
몰라. <laughs>
아, 바로 그 하여튼 여기서 조금만 가면 긴데, 뭘로만 전화를 하면 되지.
응. 그래요.
예.
내 이상해서 전화해서 확인하고
네. 예, 돈 주셔야죠. 고친 거.
얼마.
그러면 재료비하고 인건비하고 이제 그걸 합산해야 된다. 그러면은, 저게, 오일도 보충해 놨고요.
뭐고.
또 저거 있어요. 그 플러그도 해놨고, 그러니까.
아, 그건 당신이 다 해놨지, 사장님.
아니, 보충해 놨다고 또 혹시 몰라서. 장거리 갈지 몰라서. 그리고
엔진 오일 안 갈아도 될 테고.
이제 저걸 해놨다고요. 그 LPG 가스, 그 잘 뿜어주게 그거 이제 해놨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한테 얼마 줘야 되냐면은 6만원 주면 돼요.
5만원 줄게. 아이.
아, 네.
아이, 생각도
왜냐면 출장비만 해도 얼마 받냐면은 여기까지 오면 우리가
그거야, 그렇지.
2만원 받거든요.
그거야, 그렇지.
거의 재료비도 밖에 안 된다고. 잘 타세요. 한 또 2년 정도 고장 안 나니까. 갈게요.
아, 그 안에 차가 이상이 있으면 차를 바꾸려고 생각을 했었어.
근데 뭘 자꾸 바꿔 저렇게 좋은데.
아이, 자꾸 고장이 나니까.
아, 참 또 김 빠지는 소리 마시네.
아이,
저렇게 고치시잖아요. 한 1, 2년은 또 타셔야지. 돈이 아깝잖아. 이 돈이 아까운 거 아니에요, 이게 돈이.
돈이 많이 들어가.
지금도 저거 우리가 공짜로 도색을 해드렸잖아, 저기.
저거 도색했어? 많이 났지. <laughs>
아니, 전에 해드렸잖아, 공짜로.
아니, 저거를 어떻게 하는 방법 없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다시 또 한번 봐드린다고, 언제. 예? 예. 다시 또 한번 봐드린다고.
또 기스난 데가 있으면 한 번 더 봐드린다고 다시. 그러니까 우선은 좀 타시다가
아니, 나는 저거, 딴 데는 모르는데,
차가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타고 다니시다가 제가 또 봐드릴게요. 예. 네.
여기까지 들고 일어나잖아.
예. 한 번 더 봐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예?
그걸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저거 강에다가 잘라서 아예 붙여버려야지. 저건 녹슬은 건 못 잡아.
아유, 봐드린다는 말밖에 할 게 없네요, 저는.
저거 돈 조금 내가 주더라도
예. 예.
잘라가지고 아예 맞춰야 돼. 이제 그 안에 차를 바꾸냐 안 바꾸냐가 문제지.
잘 생각해요. 저 정도만 탈만 하니까 굳이 바꿀 바에는, 그, 살살 타야지.
나이가 있는데. <laughs>
아무리 연식이 그래도.
그래도 순천까지 갔다 왔어.
예. 예.
차가 내가 어디 장거리 뛴다 하면 차 좀 봐달라 그런다고. 장거리 뛰니까 좀 봐달라고.
그렇죠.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이제. 근데 먼저는 내가 아는 집에 가서 물어봤지. 이거 장거리 갈 수 있냐. 아니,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는 거를 갔다 왔지.
그렇죠. 저도 갔다 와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
예. 그럼,
이게 염려가 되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예. 그럼 저는 가볼게요.
네, 가요.
전화번호 아시잖아요. 갈게요.
아유, 전화번호.
예.
가만있어 봐. 전화번호 바뀐 게
볼펜에다가 써드릴까? 예.
이거야, 이거.
예, 그걸로다가 입력.
근데 저장을 하려니까 이 간판이 바뀌었어, 저장.
예. 그러니까 저장을 해놔요. 예?
해봐. 나랑
아,
저장. 아, 못 찍는구나.
저기, 광주 자동차 정비.
광주.
예? 그냥 자동차 정비라고 할게요.
가자. 그래, 그래. 됐어.
예, 예, 저장.
저장.
그죠? 예.
오케이. 얘야지 잠깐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전화번호가 바뀌었잖아.
자동차 정비, 자동차 정비. 예, 예,
그걸 지워야 돼. 먼저 거를 지워버려야 돼.
예.
헷갈려.
그러면은 저 가볼게요.
예, 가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PG 그 필터 바꾼 거예요. LPG 필터.
아, 예. 안녕하세요. 내가 꼼짝을 못해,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갔다가 봐드리잖아요. 예. 자, 그러면 갈게요. 예, 예, 예.
아이, 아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마트에 들려가지고 이제 그 저희가 일한 거 수금도 받아야 돼가지고 들릴 겁니다. 감사합니다.